안녕하세요. 위더스 가이드 윤이삭 목사입니다. 우리 지난 추석 명절 다들 잘 보내셨는지요? 또한 우리 지난주에 우리 한국을 강타했던 태풍 힌남노로 인해 많은 분들이 피해를 입으셨을 줄로 압니다. 아무쪼록 이 힘든 시간들이 지나고 우리가 다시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의 많은 중보와 또한 기도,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위더스 가이드 묵상 나눔 가정예배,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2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, 그리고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2장 5절의 말씀입니다. 본격적인 이 사사시대로 접어들기 직전 가나안 땅을 점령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혼란스러웠습니다. 기나긴 광야 생활 끝에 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는 되었지만 여전히 우상숭배의 잔재가 그들의 삶 가운데 남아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그들과 언약을 맺지 말고 그 모든 제단을 헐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의 주민들과 언약을 맺었고 그들이 섬기는 종교를 동시에 섬기고자 했습니다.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이 곧 그들의 올무가 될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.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라는 말씀은 가나안 민족이 늘 그들 곁을 따라다니며 괴롭게 할 것임을 암시하는 말씀입니다. 이에 백성들은 소리를 높여 울었고 그러한 뜻으로 그곳을 가리켜 보김이라 부르게 된 것입니다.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 불순종한 대가는 반드시 치러야만 할 것입니다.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를 심판하시거나 징계하실 목적이 아닌 우리가 죄악의 길로 빠져들지 않도록 원하시는 그러한 뜻에서 우리에게 늘 영원한 언약을 지금도 맺어주고 계십니다. 하나님 앞에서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물론 잘못을 저지를지라도 주님께 돌이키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두 번째로 하브루타 가정예배입니다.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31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, 그리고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40절의 말씀입니다.
오늘 말씀은 이 최후에 있을 심판에 대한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본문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인자가 모든 천사와 함께 이 땅에 내려올 때 양과 염소를 들어 심판의 기준으로 삼으시겠다는 뜻입니다. 예수님께서는 그 심판에 대한 기준을 명확하게 설명해 주시는데요. 오늘의 말씀, 바로 마태복음 25장 40절의 말씀에서 우리는 그 기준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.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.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사역 가운데 항상 가난한 자, 병든 자, 나그네 된 자와 같이 어려운 이들을 도와주셨습니다. 이들은 오늘 말씀에서 가리키는 지극히 작은 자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작은 자들에게 한 것이 곧 주님을 섬기는 일이라는 것을 주님께서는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. 우리 또한 예수님의 성품을 본받아 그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. 지금까지 우리 교회가 너무나 잘해왔던 것처럼 지역사회를 위해 헌신하고 힘든 가정들을 섬기며 그 섬김의 손길을 날마다 베풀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진정으로 우리의 그 섬김을 기뻐하시고 우리를 위해 예비된 그 하늘나라를 상속해 주실 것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늘 소망을 품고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